TAURUS KEPD-350K 공대지 장거리 정밀유도미사일 연설문. 존경하는 국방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조국의 안보를 위해 밤낮없이 헌신하고 계신 공군 장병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공군의 전략적 타격 능력을 대표하는 TAURUS KEPD-350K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하늘을 수호하고 적의 심장부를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는 전략적 방패이자 창입니다. TAURUS KEPD-350K는 독일과 한국의 협력을 통해 도입 및 현지화된 첨단 무기 체계로 우리 공군의 F-15K 전투기에 장착되어 장거리 표적을 정밀 타격하는 standoff 무기입니다. 이 미사일은 적의 방공망에 진입하지 않고도 수백 킬로미터 밖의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타우러스의 비행 거리는 약 500 km 이상, 최고 속도는 마하 0.9에 달하며 고도 조절이 가능한 지형 추적 비행 시스템 TERCOM과 영상 기반 유도 시스템 IIR을 통해 복잡한 지형에서도 목표를 정확히 찾아냅니다. 이것이 바로 타우러스가 한 발로 전세를 바꿀 수 있는 미사일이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특히 대한민국형 개량 모델인 KEPD-350K는 한국의 작전 환경에 맞게 최적화된 버전입니다. 더 강력한 항법장치, 강화된 GPS 방해 대응 능력, 그리고 지하 깊숙한 벙커나 지휘소를 관통할 수 있는 고폭탄, 메파 체계, MEFP warhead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타우러스는 단순한 전술 무기가 아닌 전략적 억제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대한민국은 결코 전쟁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도발에는 단호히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타우러스는 바로 그 대비의 상징이며 우리 공군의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린 결정적 전력입니다. 이 미사일의 존재는 적에게 경고합니다. 아무리 깊이 숨더라도 대한민국의 정의로운 응징은 피할 수 없다. 이 강력한 메시지가 바로 타우러스의 전략적 의미입니다. 또한 타우러스의 운용은 단순히 전력 강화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글로벌 방위산업 기술의 중심으로 도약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우리 기술진은 타우러스 시스템의 핵심 소프트웨어와 항법 기술을 국내화하며 향후 완전한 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로 나아가는 초석을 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강한 안보는 국가의 자존심이며 평화는 강력한 힘에서 비롯됩니다. TAURUS KEPD-350K는 그 힘의 상징으로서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자유를 지키는 보이지 않는 수호자입니다. 공군 전투기들이 고고히 하늘을 가를 때 그 날개 아래 장착된 타우러스 미사일은 우리의 하늘은 우리가 지킨다 는 결연한 의지를 함께 싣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공군은 첨단 기술력과 자주적 방위 의지를 바탕으로 타우러스와 같은 정밀무기 체계를 통해 국가 전략 억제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군 장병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가 가진 이 강력한 방패, 타우러스는 전쟁을 막기 위한 미사일, 즉 평화를 지키는 무기입니다. 우리의 기술, 우리의 의지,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향한 믿음이 TAURUS KEPD-350K와 함께 대한민국의 하늘을 더욱 굳건히 지켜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공군 만세, 자주국방 만세.